0이 아닌 실수, 두 실수 AB에 대하여 연산을 A star B, 연산을 A분의 A제곱 더하기 1, B분의 B제곱 더하기 1이래요. 요거를 좀 다르게 A 연산 B를 나는 요렇게 쓰고 싶은데 A 더하기 A분의 1, 그 다음 B 더하기 B분의 1. 요러한 연산이다. 앞에 거와 앞에 거의 역수, 뒤에 거와 뒤에 거의 역수의 합이다. 요렇게 약속을 한다면 이제 주어진 조건이 A 연산 A분의 1이란 말의 의미는 A 더하기 A분의 1, 앞에 거와 앞에 거의 역수, 앞에 뒤에 거와 뒤에 거의 역수의 합이 5라는 얘기예요. 그러므로 두 배의 A 더하기 A분의 1이 5라는 거죠. 이 조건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X 연산 X분의 1도 역시 뭐야? X 더하기 X분의 1이고, 그 다음 X분의 1 더하기 X이니까 얘는 두 배의 X 더하기 X분의 1이에요. 이게 2의 1이에요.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X 더하기 X분의 1은 A다 라고 알 수 있고, 근데 앞에서 이 식에서 뭐야? 양쪽에 A를 곱하면 2A제곱 2는 5A. 그래서 2A제곱 빼기 5A 더하기 2는 0이니까 얘는 1과 2, 2, 1에 마이너스, 마이너스 하니까 A가 될 수 있는 것은 2와 2분의 1인데 A는 1보다 크다고 했어요. 따라서 A는 뭐다? 2가 돼요. 그러므로 이제 뭐라? 얘가 2라 2. 눈치 빠른 사람 알겠지만 2니까 얘는 1, 1 하면 x값이 1이잖아요. 맞지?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1 더하기 1분의 1, 1 더하기 1분의 1에서 답이 4다. 이렇게 나올 건데 일단 우리는 그냥 그대로 하자. X 세제곱 연산 x 세제곱분의 1 뭐야? 앞에 거 더하기 앞에 거의 역수, 뒤에 거 더하기 뒤에 거의 역수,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두 배의 x 세제곱 더하기 x 세제곱분의 1이야. 자, 그럼 x 더하기 x분의 1 2니까 얘는 x 더하기 x분의 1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x분의 1 한 것이 뭐다? X세제곱 x세제곱분의 1이니까 얘는 2의 세제곱 8 빼기 3 곱하기 2 해서 2예요. 그래서 답은 4 이렇게 나오네. 그래서 답은 4가 답입니다. 오케이, 요 연산 잘 따라가 주면 되고 조건 잘 확인하면 됩니다. 이건 곱셈 공식의 변형 문제였어요.